우전 수향마을 서책 매표소.
유람선 타는 곳.
어, 여기 사진 좀 보자.
우전 수향마을 전경.
因为景区里面它有很多的酒店，你在里面。
아니, 저쪽으로 빠르게 간다.
다시 오는 거 아니야, 갔다가?
그래?
여기 습한 날은 엄청 습하겠다.
맞아. 저런 오리고기 오늘 먹나?
사람들이 우리 배를 계속 보고 있네요.
돈 내고 동물의 원숭이 된다.
배를 타고 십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.
밖에 막 닭을 매달아놨어.
어디?
지, 지루해.
나 지루할 때 나, 나. 어, 저런 데 갈 거야.
거의 도착했습니다.
어, 이런 거.
서책 매표 쪽에서 출발한 유람선은 동측 끝에서 내립니다. 매표소 방향으로 걸어갑니다.
아, 저런 사람들 무당이라니까, 엄마?
여기 길거리 음식들도 맛있는 데가 있어.
어.
길거리 음식을 배 채우면 안 돼? 난 그게 제일 좋은데.
아, 여기 있네, 이게.
아, 무튀김?
그리고 여기 약국이 있어.
아, 약국?
어, 이런 것도 있다. 안 좋아, 이런 거.
아, 구경 한번. 있잖아.
너무 예쁘다.
음.
자기 돈은 잘 안 쓰는 가온이
비싼 건 안 사요. 아, 이거 유명하다고 했어. 저, 저 사람 밤에 오래, 밤에 오래.
만두를 내 먹.
어, 무, 무.
아, 무생채 이건가 봐.
어, 줄 서야겠다.
어, 줄 서서 먹자.
내가 사고 있을까?
채를 썬 무를 야채튀김처럼 튀기는데 요게 맛이 있더라고요.
무튀김은 하나에 육백 원입니다.
맛있어?
응. 오빠, 약을 사야 돼, 소염제.
어? 어, 가방에 따로.
아빠, 나 그래서 사고 싶은 거 있어.
편의점은 이곳밖에 없으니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미리 준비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어. 찻잔이네. 이거 찻잔이야. 칠십 위안 만 사천 원인데?
오십 원, 이거 만 원이네.
만 사천 원이야.
근데 너무 얇고 별론데?
이거 뭐지? 폭실폭실한 건데 이거.
한번 보여줘.
싫어, 나 싫어.
이모 선물. 서책 방향으로 계속 내려갑니다.
우리 거기 다녀왔어.
오빠는 가위 잘 샀지?
어, 어, 잘 샀어.
필요했어.
이곳은 상하이보다 물가가 저렴한 편이라 선물하기 좋습니다.
어?
탕후루다?
넘어가 볼까?
어?
너 탕후루다?
탕후루 사줄게, 가온아. 탕후루 먹어.
그래?
어, 가온이 탕후루 먹어.
그럼 먹은 걸로 하자.
어, 먹었어.
먹었어?
어.
안 먹었어.
한 개 사줄게, 먹어, 가온아.
너 그래서 밥 먹겠니?
골목 길이 예뻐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이니 사진 한 장 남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아, 다리야 진짜 아파.
너 다리 아파서 어떡하냐?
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가온이. 중국 전통 음식들.
오리고기야, 오리.
이거 소고기야.
그 아까 그 썩은 내 난 거?
아니. 어때? 먹을, 너는 잘 먹을 것 같은데? 어때? 오빠 먹어. 맛있겠는데?
면은 맛있어.
어, 오빠 나 그 종이컵 하나만 줘봐봐. 아니 아니 아니. 오빠 우육탕이 이런 건지 몰랐어. 나는 내가 계란만. 오빠 면만 조금 먹을 테니까 그만.
엄마 뭐 시켰어?
신라면.
진짜로?
어. 나는 밥만 먹을래. 먹을만해?
<laughs> 한번 먹어봐.
난 못 먹습니다. <laughs> 나는 못 먹습니다.
밤이 되니 조명이 켜집니다. 다녀가신 분들이 하룻밤 자기를 추천했지만 당일치기 여행도 충분해 보였습니다.
열차 시간이 되어 우리는 돌아갑니다.
일로 와.
이 블럭이 맞아.
어. 어.
뭔가 불안한 아내 속마음. 서책 매표소 입구에서 영영구 번 버스 탑승.
车辆 起步，请扶好座，从后门下车。
총샹역 가는 버스 안.
下车后请勿走向车。
버스 타고 오십 분을 달려 통샹역에 도착했습니다.
총샹역에서 상하이 가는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